아멘. 봉헌기도 축도로 주일낮예배를 마치겠습니다. 할렐루야. 거룩하시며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, 6월달 첫날 첫 복된 주일날 호국의 날을 맞이하여 우리 사랑께서 주일날 예배로 하나님의 큰 손에서 끊을 수 없다는 제목으로 귀한 말씀 주시고 감사드리옵나이다. 어떤 박해와 공허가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저 사람들 끊을 수 없사오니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분히 받는 저 사람들 너무가 너무나 행복한 자입니다. 말씀을 은혜 갖고 공수로 나오지 않고 귀한 또 감사함을 드린 손길 6월달 한 달도 초여름 날씨에 늘 건강하게 잘 보내주시고 6월달의 모든 행사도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 역사해 주시고 늘 수고하신 우리 사모님 육체가 연약합니다. 어깨 팔다리 모든 질병도 더 강건케 붙잡아 주시고 독사는 힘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강선이 이사의 성도님 성령으로 성령을 충만케 붙잡아 주시고 태권도와 뭐 하나님마다 아버지 이 어려운 가운데도 잘 되는 놀라운 역사를 축복하여 주시고 사랑께를 축복하여 주시고 부족한 정도도 또 성령 충만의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6월달에 모든 많은 행사도 하나님께 영광만 나타나라 믿사오며 사랑께 또 물질적으로 넉넉하여 우리 사모님 또 고생하지 않도록 주여 역사하리라 믿사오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축도로서 주일날 마치겠습니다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넓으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같은 교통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나온 우리 사모님 머리 위와 우리 강사님 머리 위에 또 우리 성도분들 머리 위에 집사님, 권사님, 장로들 머리 위에 또 우리 방송하는 성도분들 머리 위에 사랑교회 위에 또 방송하는 몬 교회들 위에 대한민국 위에 전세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.
음.
아멘. 주시옵소서. 주여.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 6월달도 지켜주세요.